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천이십삼 년 상세설계 페스티벌에 참가한 기계공학부 심상범 인우진입니다. 어, 저희 팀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어, 먼저 저희 팀의 주제인 in-wheel 모터란 그리고 inner rotor란 무엇인가입니다. 어, 다음으로 inner rotor 모터에서 저희가 어떠한 부분을 냉각하고 목표로 설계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목표로 한 냉각 타겟을 어떠한 과정을 통해 설계하였고 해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고찰 및 보완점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먼저 in-wheel 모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in-wheel 모터란 각 모터가 휠 내부에 위치하여 휠에 직접 동력을 전달하며 한 개의 모터로 한 개의 휠을 제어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in-wheel 모터의 장점은 어, 높은 동력 효율 전달을 가지며 zero turn, creep 주행 같은 유동적인 조향이 가능합니다. 또한 어, 모든 장치가 휠 내부에 위치함으로써 공간의 획기적인 절약이, 가능, 절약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in-wheel 모터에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사용하는 모터의 개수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비용이 증가합니다. 또한 어, 현가 질량의 증가로 무게 분산에 문제가 생기며 가장 중요한 방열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in-wheel 모터에는 회전자의 위치에 따라 inner rotor, outer rotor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저희 팀이 이번에 설계한 inner rotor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Inner rotor는 어, 회전자가 모터 내부에 위치하여 외부 충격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고 빠른 가속과 응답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 회전자가 내부에 위치하여 발생하는 열이 외부로 분산되기 어렵다는 큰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inner rotor 모터의 코일의 끝 부분이 냉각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모터의 성능과 수명에 큰 악영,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팀은 유냉을 적용하여 코일 끝을 효과적으로 냉각시키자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기존 선행 연구 searching을 통해서 어, oil flow 냉각 방식에서 모터 기준 상단에 위치한 코일에서 하단에 위치한 코일보다 최대 온도가 더 높다는 연구 결과를 확인하고 저희 팀은 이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팀은 두 가지의 추가적인 케이스를 설계하고 해석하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상단에 오일의 inlet을 위치시켜서 문제가 되는 코일의 상단부를 직접적으로 냉각하자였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어, 샤프트의 구멍을 뚫고 회전시켜서 어, 효과적으로 냉각시키자였습니다. 먼저 저희의 reference 모델입니다. 저희 팀은 어, 기존 reference 모델을 해석하기 위해서 모델링을 먼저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팀의 목표인 코일 끝을 구현하였고 mesh의 경제성을 위해서 모터를 절반만 모델링한 후 잘린 부분에서 symmetric 기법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mesh의 안정성을 위해서 에어를 잘게, 잘라, 잘게, 잘게 잘라 모델링했습니다.
다음으로 해석을 위한 조건입니다. 음, 각 모든 물성치들은 유관 논문들을 참고하였고 모터의 회전 속도는 기저속도 사천사백 알피엠으로 설정 후 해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조건들을 바탕으로 해석을 진행한 결과 아무 냉각 시스템이 없는 inner rotor 모터의 경우 코일 끝의 온도가 사백칠십이 켈빈으로 어, 기존 reference 사백육십사 켈빈과 크게 차이가 없음을 확인하여 저희 팀이 모델링한 모델이 합리적이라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어, 두 번째 케이스의 오일의 inlet과 outlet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Inlet과 outlet을 설정하기 위해서 에어 부분에 추가적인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음, 하지만 이런 모델을 바탕으로 해석한 결과 reversed flow가 발생하여 조교님들께 자문한 결과 오일의 유동이 짧아서 그렇다는 답변을 받고 추가적으로 오일의 유동장을 만드는 설계를 진행하고 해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모델링을 통해 해석한 결과 오일 flow 방식의 경우 코일 끝의 온도가 상단의 오일을 분사할 경우 이십사 켈빈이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케이스인 샤프트의 오일의 inlet을 추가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먼저 샤프트의 오일 inlet을 만들기 위해서 샤프트의 유량을 계산하여 적절한 inlet을 설계하였습니다. 이러한 오일의 inlet을 적용하여 해석한 결과 어, floating error의 발생으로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저희 팀은 여기서 이러한 오류의 원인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로 회전하는 샤프트의 moving hole에 오일의 inlet을 설계한 것이 floating error의 주 원인이 된 것 같다. 두 번째, 샤프트의 오일 inlet이 회전함으로 에어와 겹치는 인터페이스에서 오류가 발생한 것 같다. 라는 두 가지의 실패 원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설계의 고찰 및 보완점입니다. 어, 첫 번째로 오일의 직접적인 코일 냉각 여부를 확인하지 못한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inlet outlet의 형상 변화에 따른 압력 강하는 필연적입니다. 하지만 저희 팀은 압력 강하를 확인하지 못하여 이것도 아쉬웠습니다. 세 번째, 어, 저희 팀 해석 조건은 steady and laminar 해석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모터의 경우 transient와 turbulent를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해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케이스 쓰리의 floating error를 어, 시간 문제로 해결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어, 참고 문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 기계공학부 상세설계 페스티벌 심상범 인우진 팀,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